바퀴 터뜨렸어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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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하면 기절.
친구 어디 있지?
몰라요. 아, 친구 뛴다, 친구 뛴다. 아닌데, 이제 다른 애인데? 두 명인데 저쪽도? 바위 쪽에 있어. 큰 바위 쪽에 하나.
살리고 있어.
다른 팀도 있어요, 왼쪽에는. 연막치 바위 쪽. 아, 경지박사. 다 컷.
다 컷이에요?
예예예. 내가 본 애들 4명, 4명 다 컷.
아, 나 뭘 위해 한 건가?